네. 저희가 이 도깨비 지금 이제 여기에다가 상단 공통 모듈 부분, 상단 부분, 지금 공통 모듈이 좀 많긴 해요. 왜냐하면 이 그 배너가 난 공통 모듈이 아니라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공통 모듈이더라고요. 얘는 아니야. 이건 공통 모듈이야 보니까 좀 그래요? <laughs> 얘가 공통 모듈이야? 얘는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얘네들 오리지널에 보면 TVN 도깨비에 보면 얘네들이 이거 빼고 상단 부분, 배너 부분, 그리고 요게 여기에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붙어 있어요. 띠리링 딩딩 띠리링 딩딩. 네. 순서상 여기에 순서로 됐고 얘네들은 인물 소개가 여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뭐 합쳐질 게 이렇게 합칠 때 번거로움이 없는데 우리는 합칠 때 지금 번거로워요. 이거 서브 페이지 가도 봐봐. 서브 페이지 누르면 상단 요 부분 똑같잖아요. 그리고 다른 컨텐츠 이렇게 뿌려지는 페이지로 넘어가거든요, 얘네들이요. 따로 누르시면. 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다 붙어 있는데 저희는 이 중간에 얘가 끼어들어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게 여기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이걸 하나로 묶어서 소스를 뿌릴 텐데 얘를 진짜 순서를 바꿔놓고 디스플레이는 얘가 위에 올라가고 얘는 밑으로 내려오게 해주면 되는데 얘를 두 개를 묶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묶어서 해야 되나? flex 쓰고 싶어서 그러거든요. 아, 그러면 또 이게 묶여야 되는구나. 아, 그것도 안 되겠다. flex로 이렇게 순서 바꾸는 거 하면은 위에 코딩돼 있어도 아래 나오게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할까 했는데 <laughs> 그것도 그런데 이걸 아예 순서를 바꿀까? 아니 근데 이상한데 순서 바꾸면 우리 게 특이해서 그래요. 예, 그건 뭐 나중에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지금은 아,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 상단 부분, 하단 부분, 저 footer 이게 반복되는 부분이잖아요. 이거 매번 페이지 만들 때마다 또 만들고 또 집어넣고 코드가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그러지 말자 이거죠. 그래서 server side script는 사실은요. 얘네들 이 메인 페이지인데 예를 들어서 동영상 페이지를 간다 그러면 상단 부분 똑같고 여기 내용 다르고 하단 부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상단 하단이 공통 모듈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런 공통 모듈을 server side script, 즉 뭐 JSP, PHP, 뭐 이런 거, ASPX 이런 server side 개발군에서는 이걸 include라고 해요. 이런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놓고 불러다가 화면에다가 여기 때려, 여기다 뿌려, 여기다 뿌려라고 하나 만들어 놓은 애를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못하냐? 우리도 그거 하자 이거지. 네. 제이쿼리에서 그걸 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load 함수. load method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가보세요. 파일을 그냥 직접 만들 거야. 나 복잡하게 만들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바로 파악할 수 있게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메서드 연습 있죠? 선택자 연습에 메서드 연습으로 가보세요. 그럼 append, prepend, 우리가 이제 append 두 개 아까 여기까지만 했고 뒤에 아직 보지 않은 거 많이 있는데 끝번호가 52번이거든요. 플러그인까지. 53번 load HTML이라고 하나 만들게요. 53번. 여기다가 소개를 하나 여기다 아예 해버리게. 그래서 오른쪽 버튼 새 파일 53번 53번 점 load 점 HTML. 네, load method가 있어요. 그러니까 메서드 편에 있는 게 맞지. 여기 다 메서드 이름이거든요. 이런 애들. 뭐 이런 거. animate, slide down 이런 애들 다 메서드 이름이에요. 그 중에 load, load. 뭔가 로딩한다 할 때 LOAD, load. 네. R 쓰면 안 되죠. 길 그런 거 아니에요. Load, 로딩하다. Load. 이거 하나 만드시고요. 직접 만드세요, 그냥. 느낌표 하나 하시면 파일 하나 나오잖아요. 그냥 HTML 형식 하나 나오죠? 네. 그리고 여기다가 뭐 53번 간단하게 쓰지 뭐. Load method. Load method라고 여기다가 하고요. 네. 대숑숑. 그리고 여기 스타일에다가요. 간단하게 전체 크기만 하나 줄게요. Body에다가 그냥 font size. 잠깐만, 몇 VW였지? 4VW가 그냥 괜찮았나? 네. 좀 크게 보이게 하려고요. 4VW. 네. 이렇게 스타일 시트 하나만 넣어주시고요. 여기 body에다가는요. 이렇게 할게요. 메인 태그 하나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는 메인이야 라고 한마디만 딱 써주세요. 나는 메인이야. 그럼 상단 하단 여기 갖고 들어올 수 있게 내가 해주겠다고요. 네. 상단 하단. 네. 그리고 여기 스크립트로 이제 불러드려야 되겠죠? 위에 스크립트 하나 주세요. 스크립트. 이렇게 스크립트. 그리고 스크립트 위에 jQuery 불러올게요. jQuery 라이브러리.
여기 있지. 땡땡 3.6점 여기 있는, 실제로 있는 거 맞아? script src. 아이고. script src 여기 있죠? src 땡땡 슬래시 jQuery. 오, 3.6 있네. 이거 불러드리세요. 네. 현재 jQuery 여기서 불러올 수 있어요. jQuery 라이브러리. 오케이. Got it? 네, 요거는 불러온 거예요, 라이브러리. 밑에는 jQuery 코드 구역이죠? jQuery 코드 구역. 아니, 여기가 JS 코드 구역이죠? 여기가 JS. 자, 그래서 여기 JS 코드 구역에다가 jQuery 로딩 구역을 만들어 줍니다. load 구역. load 구역은 달러. 요렇게. 네, 됐어요? 나 이거 한번 가르쳐 주고 여러분 혼자 갖고 들어오세요 할 수도 있어요. 자기 거 공통 부분 혼자 갖고 들어와요. 그러면 혼자 갖고 <laughs> 들어올 수 있어야 돼요. 여기 요렇게 화살표. 얘 load 구역이죠. Load 구역이 뭐다? Load 구역이 뭐다? 이게 뭐다? HTML이 다 읽어진 다음에, 내가 굉장히 어려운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걸 왜 한다고? 자바스크립트 만나자마자 실행하잖아요. 그죠? 근데 좀 기다려! 이게 기다려 구역이에요. 기다려! HTML 아직 안 읽었잖아. 기다리고 있어. HTML 태그가 다 끝나면 얘가 체크하고 있다가 이제 실행해. 그래서 HTML이 없어서 나는 에러가 나지 않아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상단에 있더라도 외부 파일이어도 마찬가지예요. Defer를 쓰시면 이런 거 안 하셔도 돼요. Defer를 쓰시면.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정말 간단하게 끝나요. 여기 이제 파일을 폴더 하나만 만드세요. 폴더 만드는 게 힘든가? 새 폴더 inc. 이 보통 include 파일을 inc라고 많이 써요. 여기 벌써 폴더 모양도 틀려요. 여기다가 메서드 연습에다 오른쪽 버튼 새 폴더 만들기를 하세요. 새 폴더. 그래서 이런 걸 만드세요. inc. Include라는 걸 줄여서 inc라고 많이 쓰는데 폴더명도 이게 include 플러스 더 어디에다가 이렇게 부속품으로 갖고 들어올 때 쓰는 게 이거예요. 어려운 얘기 아니죠? 폴더 만드는 거예요. 그냥 폴더 만들었어요. 엄청난 거 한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다 HTML을 두 개를 만들게요. 상단, 하단. 새 파일. 정말 할 거 없다니까?
header 점 html. 뭐가 어려워? header 점 html 느낌표 하나 짠 끝. 어? 느낌표 하나만 짠 하세요. 끝났죠? 이게 아 근데 아 여기 느낌표 하지 마. 다 지워. 네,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으면은 HTML 얘를 불러오면 HTML 열고 닫고 body 열고 닫고 있는데 안에 또 HTML 열고 닫고 body 열고 닫고가 들어오면 안 되지. 여기는 그러니까 완전한 형식을 쓰시면 안 돼요. 그냥 태그 껍데기만 쓰세요, 여기다가. 그래서 header니까 뭐 header. 근데 여기 형식을 HTML로 안 하셔도 되거든요. txt 파일도 되고요. .inc라는 파일도 있어요, 원래. 텍스트 형식의 그냥 파일이야. 근데 그거는 단점이 자동 완성이 안 나와요, 그 형식으로 하면. 그래서 우리가 코딩할 때 그냥 내가 다 알아서 쳐야 돼요, 하나씩. 자동 완성이 안 나오고. 이건 HTML 형식이니까 자동 완성이 나오죠. 그래서 HTML로 하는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header 열고 닫고 여기다가 header니까 h1 하나 놓고 나는 header야. 별거 없죠? 그리고 이 footer 하나만 더 만드세요. 할 게 없어요. 제가 이렇게 할 게 없어요 하라고 얘기하는 게 별로 없거든요. 진짜 할 게 없어요. 여기 새 파일 하나 또 만들어요. footer라고요. footer 점 html. 이제 뭐 이 HTML 만드는 건 아무것도 아니잖아. 왜 형식을 HTML로 만드는 이유는 네, 말씀드렸죠? 자동 완성 때문에 더 HTML로 만든다. 그래서 여기 부분만 만드는 거야. Footer 만들까요? Footer 열고 닫고 여기 안에 아까 h1 썼으니까 h2 써볼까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나는 footer야 라고 써볼게요. 나는 footer야. 예, 이 안에 우리가 쓰고 싶은 코드만 싹 들어가 있으면 돼요. 요걸 불러올 거라고요, 로딩해서. 자, 준비는 다 된 겁니다, 여러분. 이제 Are you ready입니다. Are you ready? 이 파일은 더 지금 덜 갖춰져 있는 애긴 한데 include 파일. 그래서 header와 footer는 정말 내용이 없어요. 네, 이런 껍데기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밑에 load 53번 다시 load 열어놨죠? 메인이야. 그러면 들어갈 자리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들어갈 자리를 여기다 만들어줘요. Header 들어갈 태그 이름 하나 주세요. 점 header section.
Header 섹션 하나 만들고 이건 메인이고 메인 영역이고 그다음에 footer 들어갈 영역, footer 들어갈 태그 하나 만들어 주는 거야. 이렇게 점 footer section, footer section. 이름은 그냥 내가 지은 거야. Header 섹션하고 footer 섹션을 만들었어요. Header 섹션, footer 섹션. 여기에다가 이제 내가 막 복잡하게 만들어진, 이렇게 간단하지 않겠지. 복잡하게 만든 애를 여기다 딱 넣겠다는 얘기예요. 누가? 제이쿼리가. 네, 레시기 형이 쉽게 되게 해주셨어요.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렇게 쉽게 못 집어넣어요. 이렇게 쉽게 못 집어넣어요. 자바스크립트는 코드를 아예 변수에다가 담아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자바스크립트가 탁 하고 집어넣어야 돼요. 그럼 자스에서는 유지보수가 힘들어요. 그래서 HTML을 파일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그 뭐지, 데이터 변수에다 담아놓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더 힘들다고. 그건 내가 이제 비교할 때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load 구역에다가. 자, load 함수 여기다 소개하겠습니다. Load 함수 jQuery load method. Load method는 기존 파일을 불러와서 특정 요소에 넣을 수 있다. 그래서 load는 이렇게 한 거죠. 형식. 형식은 load 파일명 그냥 파일 불러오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load에 불러올 파일 여기다가 파일 경로 딱 써주시면 끝나요. 엄청 쉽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기다 쓸게요, 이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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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때 실행할 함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간단하게. 그러면 달러. 아, 지금 넣기 전에 어떻게 보이는지 먼저 보세요. 나는 메인이야. 이거 실제로 띄워서 보세요. 나는 메인이야 하나 뜨죠? 딴 거 없어요. 나는 메인이야밖에 안 떠요. 이거 확인해 놓고 봐요. 원래부터 떴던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안 떴어요. 없어요. 자, 여기다가 달러 점 header section, header section load. 그냥 여기 나와서 제가 main load 하지 말고, main은 load 하지 말고 header 요렇게 header section의 클래스 header section의 load include에 있어요. 요 파일이 땡 슬래시 include 밑에 있는 header HTML 땡 슬래시 inc 폴더 밑에 footer HTML. 아까 이렇게 집어넣었죠, 우리가? header footer요. header section에 load해서 이 파일을 load해서 넣어, 그 얘기예요. 이렇게 하시면요. 어머, 끝났네. 밥 먹으러 가면 되는 거예요. 끝났어. 뭘 바래? 다 불러왔어. 다 불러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알아두실 게 HTML만 불러올 수 있냐? 아니거든요. 여기다가 불러와지죠? 네. HTML 형식이 아니라 그 뭐지? 그 텍스트 형식 문서도 불러올 수 있다. 있다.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텍스트 형식 문서도 불러올 수 있고요. 내가 미리 이거 복사해가지고 미리 만들어 놓을게. 미리. 지금 여기 지금 코딩하고 있으니까 내가 밑으로 안 내려갈 거니까 add section이라고 하나 더 만들어요. 밑에 아직 없어요, 이거요. Add. Add section이라고 안 만들었어요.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저기 include에다가 add inc include 이런 거 하나 만들게요. 아, 그냥 텍스트로 할까? include도 있고 텍스트죠. txt 이런 거 읽어올 수 있는지 보세요. 이렇게. 그 텍스트 파일이잖아. 이렇게 하면. 그죠? 자, 요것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야. 이래 놓고 밑에다가 footer 추가 불러오기 add section. 네, 위에다 내가 설명을 써놨기 때문에 add section 잘 나오죠? Add 다시 section 클래스 add section. 그럼 이 add section에 뭘 불러와야? Include 파일 폴더 밑에 있는 add txt가 없거든요, 현재. 네, 그거 불러오시면 돼요.
새 파일 add txt, 이거 텍스트 파일이잖아. 여기다가 뭐 할까? 섹션 할까? 섹션 봐. 자동 완성 안 나온다고. 여기서 아마 불러올 수는 있는데 우리가 작성할 때 불편하다고요. 이걸 얘기하는 거야. 확장자가 txt도 되고 inc 이런 것도 다 되는데 이런 파일을 만들면 내가 이렇게 혼자 애를 써야 돼요. 섹션. 난 추가야. 난 추가야를 끝에다가 제가 만들어 놓은 거죠. 난 추가야 밑에 나와요? 어, 난 나왔어. 난 추가야. 나왔어요. 봐봐, 봐봐. 난 추가야. 어. 나왔지? 난 추가야. 난 추가야. 텍스트인데 나왔잖아요. 근데 태그가 여기가 태그가 안 나왔을까 혹시? 이거 찍어보세요. 섹션 나왔잖아요. 예, 태그 다 먹는다고요. 그냥 읽어올 수 있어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그리고 텍스트하고 비슷한 형식인 INC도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형식은 사용 가능 형식, 아, 위에다가 써야 되는구나. 잠깐만. 여기다가 위에다가 불러올 수 있는 파일 형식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HTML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TXT, INC 등 네. 이런 형식들을 불러올 수 있고. 근데 HTML이 아니면 자동 완성이 단 HTML이 아니면 형식이 아니면 코딩 시 자동 완성 지원 불가. 네. 자동 완성 지원이 안 되니까 불편하다고요, 우리가. 예. 그래서 그냥 HTML 형식을 유지시켜주는 거 나 추천합니다. 이거 그냥 HTML로 하시고 작성하시라고. 태그니까. 우리가 어차피 넣을 건 태그거든요. 네. 됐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INC 형식 잘 모르시는데 이건 텍스트랑 비슷한 거예요. 네, 텍스트랑 비슷한 형식입니다. INC 형식은요.
INC 형식은 텍스트 파일 형식과 유사함. 그러니까 부분 파일, 부분, 어, 부분 소스 파일로 많이 쓰입니다. 음, 부분 소스 파일로 많이 써요. INC 형식은요. INC 형식. 우리가 처음 보는데 INC 형식. 그거예요. 네. 되셨죠? load 알겠죠? load. 그리고 요때 실행할 수 있는 여기 경로 파일도 있는데 뒤에 여기에 함수도 쓸 수 있어요. 뒤에 함수. 근데 이제 그 형식은 내가 여기 너무 깊은 얘기를 하면은 여기까지만 일단 불러오는 거 하고 제가 추가된 얘기가 필요하다면 요 추가된 얘기는 또 해드릴게요. 예, load 할 때. 네. 그냥 파일 불러오는 것까지만 일단 알아두세요. 네, 여기까지 include 말씀드렸습니다. 추가하는 거. Load method. Load method는 우리 도깨비에서 활용 예정. 여러분도 활용해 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